자, 안녕하세요, 민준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마피아 스나이퍼 8. 이 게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이거 계약으로 이거 목표를 죽이면 되는 게임이에요. 범죄자들을 굳이 수령해야 돼? 광고 씨발. 광고 바로 넘기기. 총 볼게. 그치요? 이게? 오반데? 이걸 붐샷? 이게 뭔데? 대머리. 개쎄. 더 와요? 더 오는 게 아니라 더 있었구나. 와! 내가 이런 게임을 싫어. 광고가 많은 건. 아니, 그냥 폭탄만 터진 걸로 나인 걸 어떻게 하냐? 와, 내려간, 아니네. 까비. 뭐야, 이런 것도 있어? 아우! 아니, 운전자를 쏘면 뭐를 안 줘? 뭐야, 이거. 어? 어? 이걸로 바꿀까, 오늘? 이런 거 너무 좋은데? 잠깐만요. 다운로드 할게요. 이 게임이거든요. 정신나간 사무실. 깔게요. 잠깐만, 이거 뭐야. 얍. 오늘은 정신나간 사무실만 해볼게요. 잠깐. 이거 재밌으면 이 편으로 또 나눌게요. 2편.
아, 맞다. 오늘 그리고 서울대공원을 다녀왔어요. 서울대공원이 조금 바뀌었습니다. 정신나간 사무실. 진짜 정신나갔긴 했어. 딱 봐도 사진이 딱 봐도 정신나갔긴 했어, 이거. 언제 될까요? 언제 될까? 진짜 정신나간 사무실이다. 이 말이야. 뚝딱 뚝깍 뚝깍. 아. 현재 게임 넘스로 나 들어갔다는데. 잠깐만요. 들어있네요. 그럼 이거 지금 해볼게요. 시작부터 광고 있던 거 아니겠지? 다행이다. 안녕하세요. 나가세요. 오. 어퍼컷. 렉. 크크크크크크크크. What? 이야, 이게. 오늘 영상 마칠게요. 안녕.